어, 최근 콜레트라는 회사가 문을 닫는다고 해요. 아마 여러분 별로 아는 분이 많지 않으시지 않겠나 생각하는데, 이 콜레트가 어떤 회사인가 하면요, 프랑스 파리에 자리를 잡고 있는 최초 최고의 아이디어 사업 회사입니다. 뭐 그런 회사도 있나 하실지 모르겠지만 옷, 음반, 카메라 그리고 물까지 파는 취향의 가게라고 이제 이름이 붙여진 그런 회사라고 합니다. 에르메스나 샤넬, 생로랑 같은 세계의 쟁쟁한 유명 브랜드들과 협업하여 디자인, 제품의 이름, 또 개념 이런 것들 반짝이는 아이디어를 파는 그런 회사라고 합니다. 그런데 이제 아이디어가 지루해지고 참신하지 못하다는 자체 판단에 따라 지금 상당히 잘 나가는 회사인데도 불구하고 스스로 폐업을 선언했어요. 엔딩을 선언했습니다. 완전히 덜어내기를 통하여 폐업하고 사원들은 새 출발하도록 연말까지 이제 그 기간을 두고 지금 정리 중에 있다. 이런 게 이제 뉴스에 나왔습니다. 아마 뭐 그런 경우가 있나 할지 모르지만 현대적인 하나의 모습입니다. 문재인 대통령은 스스로를 새롭게 하기 위하여 또 사회 전반의 소비를 촉진하기 위하여 공직자들과 기업들에게 휴가를 강조했다고 합니다. 동아일보를 보니 정부가 내년부터 근로자의 휴가비를 지원하기 위한 체크 바캉스 제도를 도입한다는 것입니다. 근로자와 기업이 공동으로 여행 자금을 적립하면 정부가 추가적으로 그 개인의 휴가 비용을 지원하는 제도입니다. 근로자와 기업이 각각 이십만 원, 십만 원을 적립하면 정부가 십만 원을 적립해서 지원하는 방식입니다. <clears throat> 말로만 휴가를 장려하는 게 아니라 정부가 돈으로 실제 휴가를 지원하는 겁니다. 세상에 이 휴가를 정부에서 돈을 대서 지원하는 그런 경우도 있습니다. 올해도 사람들은 여름 휴가 기간에 동해안 바닷가와 산 계곡을 찾아 휴일을 지내려고 할 것입니다. 아마 올 여름 특히 주말은 쉼을 위해 도시를 떠난 사람들의 행렬이 영동고속도로와 동해고속도로를 꽉 채울 것입니다. 이제 양양에서 이렇게 넘어가는 고속도로가 또 생겨서 그 도로까지 아마 이번 여름 휴가 기간에는 꽉꽉 차지 않을까 생각합니다. 왜 휴가가 사람들에게 이토록 중요하게 여겨지며 국가마저도 휴가를 활성화하려고 이렇게 야단일까요? 물론 이제 소비를 장려하여 매상을 올려주어 경제를 살리자는 의도도 있지만 이 시대가 휴가가 절박하게 필요한 시대가 때문이 아닐까 생각해 봅니다. 모든 게 빨라지고 정보의 양이 엄청나게 많아지고 <clears throat> 경쟁이 치열해졌어요. 그래서 사는 것이 굉장히 치열합니다. 정말 스트레스가 보통 아니에요. 이렇게 정신없이 바쁘게 돌아가는 현대인들에게 멈춤과 휴식, 비움이 필요한 것을 이제 지도자들이 알기 때문이 아닐까 생각합니다. 저는 오늘 이런 문제를 우리 신앙의 문제와 연관해서 생각해 보고자 하는 것입니다. 원래 기독교는 현대적 의미의 휴가를 잘 알고 있는 종교라고 볼 수 있습니다. 바로 우리의 안식일 전통이 그것이죠. 우리나라에 복음이 전해진 때부터 이 안식일을 이어받아 주일을 굉장히 중요하게 여기고 주일 성수는 절대 포기할 수 없는 신앙인의 금과 옥조였습니다. 안식일을 의미하는 히브리어 샤바트라는 말은 멈추다, 물러서다, 끝내다라는 뜻을 가진 단어, 비슷하면 샤바트라는 단어에서 온 말이에요. 그러니까 이 안식일이라는 말 자체가 멈춘다, 또 물러선다, 그런 뜻을 가지고 있어요. 우리는 태초에 세상을 창조하신 하나님께서 매 주말마다 멈추어 쉬면서 일터에 분주하면서 물러서도록 하신 그 창조의 질서, 창조의 신앙을 따라 살아가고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의 주일 신앙은 이런 창조 질서를 우리 속에서 그대로 따라 행한다는 의미가 있는 것입니다. 그 근본되는 신앙 정신을 따라 예수님께서는 우리 그리스도인들에게 그 신앙의 전통을 그대로 이어주셨고, 예수님의 부활을 믿는 모든 그리스도인들은 매 주일을 멈추고 쉬며 하나님을 예배합니다. 그러니 인간이 세상에서 가끔씩 쉬고 멈춰야 하는 것을 제일 먼저 깨닫고 지키는 사람들이 하나님의 백성이요 교회입니다. 예전에는 노무관리, 인력관리가 사업경영의 중요한 요점이었다면 이제는 휴가 경영을 어떻게 하느냐가 상당히 중요한 사업 주제가 되었어요. 콜레트의 경우에 스스로 엔딩을 선언했듯이 우리 시대는 스스로 지나친 집중과 몰두를 해제하여 유연하게 상황을 조절할 줄도 아는 사람들이 앞서가는 시대가 되었습니다. 공부도 좋고 일도 좋지만 청춘이라면 놀 줄도 알아야 매력있고 건강한 사람들입니다. 그런 사람들이 창의적이고 파워풀합니다. 물론 사람은 누구나 자기 분야에서 일을 잘하며 실력이 있어야 해요. 일도 안 하고 할 일도 안 하면서 놀기부터 계획하는 것은 그것은 무슨 질서가 있는 삶이 아니고 어, 무책임한 삶이죠. 그래서 일도 하고 실력도 갖추고 성실하게 살아야 됩니다. 그 위에 시와 예술을 즐기고 하나님을 예배하며 기도하고 여행을, 여행도 할 줄 아는 사람이 미래 사회를 선도할 것입니다.
저는 이런 문제가 성경에서 분명하게 우리에게 가르쳐주는 교훈이라고 믿습니다. 오늘 성경 시편 이십삼 편을 보면 다윗은 푸른 풀밭 쉴만한 물가를 노래하고 있습니다. 여호와는 나의 목자시니 내게 부족함이 없으리로다. 그가 나를 푸른 풀밭에 누이시며 쉴만한 물가로 인도하시는도다. 일, 이 절 말씀이죠. 한번 따라해 보실까요? 그가 나를 푸른 풀밭에 누이시며 쉴만한 물가로 인도하시는도다. 예, 아주 얼마나 아름다운 광경입니까? 다윗은 인생의 목자 되신 하나님께서 푸른 풀밭, 쉴만한 물가로 인도하신다고 노래합니다. 실제로 다윗은 이스라엘의 초대, 초대 임금이었던 자기의 전왕 사울과는 달리 시를 쓰고 노래할 줄 아는 낭만적인 목동이었습니다. 그는 하나님이 푸른 풀밭, 쉴만한 물가에 평안하고 쉼이 있는 곳으로 우리를 인도하신다고 고백합니다. 본문은 오고 오는 세대의 모든 그리스도인들이 애송하는 다윗의 시편입니다. 평생 전쟁을 치르고 많은 피를 흘려야 했던 다윗이었습니다. 그래서 사무엘상하 다윗의 내용을 보면 주석가들은 다윗의 역사, 다윗의 일대기는 피가 흐르는 강이었다 이렇게 주석하기도 합니다. 권력의 주류에서 밀려 한때는 적진 블레셋으로 들어가서 살아남으려고 미친 사람 흉내도 내야 했고, 아들 압살롬이 자신을 반역하여 예루살렘을 내줄 때는 피눈물을 흘리면서 도망해야 했던 고단한 인생이었습니다. 그러나 그는 푸른 초장 쉴만한 물가를 항상 꿈꾸며 그곳을 향해 인도하시는 하나님의 손길을 느끼고 위로받았습니다. 노래하며 시를 쓰며 하나님을 예배하는 동안 다윗의 인생에는 항상 푸른 풀밭이 펼쳐져 있었고 맑고 시원한 물이 흐르고 있는 시내를 그는 꿈꾸었던 것입니다. 예수님도 분주한 생활로 식사할 겨를이 없을 때 마태복음 십 장 또 마가복음 육 장 이런 데를 보면 제자들에게 따로 한적한 곳에 와서 쉬라고 말씀하십니다. 여기에서 노동과 휴식이 조화를 이루고 리듬 있게 움직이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제자들은 예수님과 함께 전도를 나가서 여러 가지 기적과 변화를 봤어요. 귀신이 물러나며 병자가 나았습니다. 예수님에게서 가르침을 받은 사람들이 새롭게 삶을 결단하고 변화되는 것을 보았습니다. 그리고 예수님께 와서 그 놀라운 변화와 기적을 보고하니 예수님께서 더 달려, 더 열심히 해 그렇게 하지 않고 이제는 쉬어라 그렇게 말씀하셨습니다. 이것을 요즘 우리 생활에 적용하면 일도 열심히 하고 살림도 잘하며 공부도 최선을 다해야 하지만 주일이면 모든 것을 멈추고 교회에 나와 예배드리며 친구들하고 찬양하고 쉴 줄도 알아야 된다는 그런 얘기가 되겠습니다. 가정주부들도 좀 쉴 줄도 알아야 돼요. 그래야만이 스스로 질서 있게 생기 있게 더 효과적으로 일할 수 있습니다.
물론 분주하게 일을 하면, 열심히 쉬지 않고 일을 하면 무엇인가 결과가 나타납니다. 산업화 시대에는요, 공장 굴뚝을 항상 떼야만이 물건이 생산됐기 때문에 주일도 없이 공장은 돌아가는 적이 많았습니다. 물건도 더 만들고 팔기도 더 팔고 돈도 더 벌 수 있습니다. 빨리 집을 살 수도 있고 자녀들에게 좋은 옷을 입히고 좋은 차를 탈 수 있습니다. 그러나 그것은 대단한 기적이 아니에요. 그건 그냥 양적인 기적이죠. 십에서 오를 더하는 그런 종류의 기적입니다. 오히려 쉬면 훨씬 나은 진짜 기적이 나타납니다. 그것은 질적인 기적입니다. 쉬면 위로를 받을 수 있습니다. 기쁨이 조용히 내 마음을 채울 수 있고 평안도 얻을 수 있습니다. 집은 좀 작은 채로 있을지 몰라도 가정은 더욱 행복할 수 있습니다. 작은 차를 여전히 타야 할지 모르지만 그 차에 타고 있는 사람들은 훨씬 여유롭고 부드러워 사고 날 비율도 적습니다. 하나님은 쉼을 통해 사람을 좀 더 고상하고 성숙하게 만드십니다. 그러기에 하나님은 끊임없이 우리를 향해서 열심히 달리기만 하지 말고 쉬라고 하십니다. 할렐루야. 여기에도 아멘을 하셔야 되는데 이거 아멘 해야 되는지 헷갈려 하시는 것 같습니다. 예수님도 전도여행을 다녀온 제자들을 향하여 마가복음 육 장 삼십일 절을 보면 너희는 따로 한적한 곳에 가서 잠깐 쉬어라고 친절하게 권유하십니다. 마가복음에 보면 가장 위대한 보리떡 다섯 개 물고기 두 마리의 기적이 바로 이 제자들의 휴식 다음에 나옵니다. 그래서 어떻게 보면 진정한 휴식이 위대한 기적을 가져왔다고도 할 수 있습니다. 열심히 일해서 일어나는 기적이 많습니다. 잠을 안 자고 공부하면 자격증을 딸 수 있습니다. 종일 앉아보지도 못하고 땀 흘려 일할 때 회사에 유익을 끼치고 그런 사람이 회사에서 빨리 진급해서 월급을 더 많이 받을 수도 있습니다. 노력한 만큼 결과가 나타나는 것은 사실이죠. 그러나 요즘은 그에 못지않게 쉼이 주는 기적이 많습니다. 뭘까요? 쉼이 사람이 사람을 바꿉니다. 쉼에서 태도가 달라질 수 있습니다. 휴식하고 안식하면 망가진 가정이 회복되고 가족들이 서로에게 돌아오게 됩니다. 서로를 자꾸 요구하고 아주 채찍질하려고 하지 않고 있는 그대로 만족하면서 받아들이고 좀 느긋하게 가면 가정이 편안해지죠. 치열한 경쟁에서 이기는 도시 생활의 기적이 있는가 하면 쉬면서 얻는 산골 생활의 기적, 강원도의 기적이 있습니다. 이번 여름에도 복잡한 길과 더위에 강원도로 동해안 고속도로로 사람들이 살아보려고 내려오는 겁니다. 왜 이렇게 막 터져나가게 길을 메우면서 다닐까? 그것은 뭔가 살아보려고 하는 쉼에서 주는 기적을 현대인들이 추구하고 있는 것입니다. 푸른 초장, 쉴만한 물가가 있는 곳으로 달려오는 겁니다. 살기 위해서.
문제는 영혼이 소생하는 것이에요. 오늘 성경에도 보니까 삼 절에 내 영혼을 소생시키시고, 한번 이것도 따라해 보실까요? 내 영혼을 소생시키시고. 예, 푸른 풀밭 쉴만한 물가의 휴가와 안식을 통하여 하나님은 우리 영혼을 소생시키십니다. 노동과 쉼의 이런 조화를 통하여 우리 인생은 생기를 얻으며 회복된다는 겁니다. 지난 주간에 찌는 듯한 복더위에 비는 내리고 후텁지근한 가운데 왠지 저도 우울증에 빠지려는 듯이 모든 것이 권태롭고 힘든 날이 있었어요. 전에는 친구들과 모여서 운동을 함께 하거나 맛있는 음식을 먹으며 해소했는데 이제는요 꼭 어디 가고 싶은 데도 없고 뭐 특별히 맛있는 음식이 당기는 것도 아니고 참 그렇게 되더라고요. 저도 나도 모르는 사이에 그런 겁니다. 나이 육십이 되도록 뭘 했나 그런 무력감에 잠도 오지 않는 때가 있습니다. 목회 삼십오 년 일정에 목회 일정에 매달려서 바쁘게 지내다 보니까 친구들도 다 떠나버린 것 같고 이렇다 할 취미생활도 못하고 아이들도 가정이라는 둥지를 하나둘씩 떠나가고 나는 뭔가 이런 마음이라고나 할까요? 어떤 날은 새벽 기도 시간이 다가도록 멍하니 무기력하게 잠 못 들고 있는 때도 있습니다. 목회자들도 심리적인 침체기가 있어요. 영혼의 밤이 우리 모두에게는 찾아올 때가 있습니다. 영혼의 밤이 찾아와서 우울증에 빠지거나 어떤 여러 가지 현상이 나타날 때, 잠이 안 올 때, 그건 뭘 말하는 걸까요? 우리의 영혼이 지금 죽어가고 있다. 우리의 영혼이 병들었다. 그런 거 아니겠어요? 바로 그 영혼의 밤에 우리는 하나님을 향하여 인도함을 받아야 됩니다. 영혼이 살아나야 돼요. 현대인들은 배고픔과 절박한 고통을 경험하지 않고 적이나 맹수들의 위험을 고대인처럼 그렇게 느끼, 절실하게 느끼지 않지만 고독이나 무기력, 무의미에 빠져서 엄청나게 힘들어합니다. 뭐 한가한 그런 타령을 하고 있나 할지 모르지만 그게 현대인들의 실제적인 문제예요. 심각한 문제예요. 영혼이 병들어 있는 것입니다. 영혼이 질식되어 있는 것입니다. 공장 굴뚝의 산업화 시대가 지나고 복잡다단한 정보화 시대가 끝, 끝에 이르면서 사람들이 이제 인공지능의 사 차 산업화 시대가 되었다고 하지 않습니까? 정말 스마트폰, 인터넷, 인공지능이 인간의 영혼까지 책임지려는 시대가 된답니다. 그러나 이렇게 모든 게 발달해도 우리 영혼은 하나님만이 소생시키실 수 있습니다. 그러므로 여러분 하나님께로 돌아와야 됩니다. 너무 멀리 가지 마세요. 하나님만이 푸른 초장 쉴만한 물가로 우리를 인도하시며 영혼을 살아나게 하십니다.
우리 모두에게는 영혼의 어두운 밤이 올 때가 있는데, 침침하고 그늘진 때가 있는데, 그때는 하나님만이 우리 존재의 어둠을 물리치는 빛이 되십니다. 그러므로 영혼이 어둠 속에 빠져 힘들어할 때 하나님의 진리의 등불, 하나님의 사랑의 등불을 켜서 그 어둠을 물리치시기를 바랍니다. 예수님은 말씀하시기를 수고하고 무거운 짐진 자들아 다 내게로 오라. 내가 너희를 쉬게 하리라. 마태복음 십일 장 이십팔 절에서 그렇게 말씀하셨습니다. 제가 원주의 어느 교회 가보니까 교회 어, 차, 그 기둥이 큰 두 기둥이 이제 마당으로 들어가는 기둥이 있는데 거기에 오라 쉬게 하리라, 가라 함께 하리라 이렇게 써져 있어요. 마태복음 십일 장에 오라 너희를 쉬게 하리라는 좀 전에 읽은 말씀이 있고, 마태복음 이십팔 장 맨 끝, 끝에 보면 가라 너희와 함께 하겠다 하는 그런 내용인데 그걸 오라 쉬게 하리라, 가라 함께 하리라 그렇게 써져 있더라고요. 우리가 믿음을 가지고 주님께 나아가면 우리에게 쉼을 주십니다. 예수님이 우리 모두를 당신께 오게 하는 것은 쉬게 하려는 것이에요. 영혼을 살려주시려는 것이에요. 예수님이 우리 모두를 당신께 오게 하셔서 믿음을 가지고 주님께 나아가면 쉼을 주시고 영혼의 소생함을 얻게 하십니다. 주 안에서 쉬면 마음의 쉼을 얻습니까? 영혼이 살아나십니까? 그렇게 되시기를 바랍니다. 교회에 나오셨고 예배에 나오셨다면 예수님 안에서 쉬면서 영혼의 소생함을 얻으시기 바랍니다. 예전에 사람들은 일 잘하기 위해서 쉬었어요. 그러니까 쉬는 휴식도 안식도 결국 경제를 위하여 생산을 위하여 도구와 수단이 되었던 것입니다. 그러나 성서를 보면 우리는 생산을 위해서 사용되는 소비재가 아닙니다. 노동을 위해 쉬는 게 아닙니다. 오히려 일하고 수고하는 것이 영혼의 쉼을 위해서, 진정한 존재를 위해서 하는 것이에요. 하나님은 사람을 잔잔한 물가에서 놀게 하시는 분입니다. 사람을 푸른 풀밭에서 뒹굴게 하시는 목자이십니다. 쉼이 있는 인생을 살 때 영혼이 살아나고 진정한 안식과 위로를 삶에서 얻게 된다는 것입니다. 서로를 괴롭게 힘들게 요구하며 물어뜯지 말고 하나님의 계획대로 좀 쉬게 두시기를 바랍니다. 쉬는 것을 함께 즐거워하고 인정해 주십시오. 이게 하나님이 우리를 향한 뜻이에요. 서양의 기능적인 사고방식이 길들여져서 우리는 일하는 시간, 노동시간만을 중요하게 여깁니다. 그 노동의 결과로 주어지는 휴식, 영혼이 살아나 마음껏 삶을 누리는 것을 중요하지 않게 여기는 것입니다. 그러나 성경은 하나님이 시간을 창조하시고 일곱째 날 시간의 주인임을 피조물과 함께 느끼고 누리셨음을 보여줍니다. 일곱째 날 쉬심으로써 비로소 창조가 완성되는 것을 보여주셨습니다.
창조가 계속되던 엿새보다 창조를 마치고 쉬는 일곱째 날을 복주시고 거룩하게 하셨습니다. 할렐루야. 열심히 일해서 노동해서 무언가를 생산하는 것도 귀하지만 그 노동의 결과로 쉬면서 존재의 기쁨을 누리고 평안을 얻는 것이야말로 참으로 귀하고 거룩합니다. 물론 뭐 노동을 무시하거나 열심히 일하는 것, 공부하는 것, 노력하는 것을 무시하려는 게 아니고 그건 참 귀한 일이지만, 그러나 그것이 쉼과 하나가 될 때 비로소 완성된다는 것입니다. 하나님은 어찌 보면 일보다 쉼을 더 중요하게 여기십니다. 우리는 일하기 위해서 쉰다고 하는데 사실은 쉬기 위해서 일하는 것이며, 쉴 때 우리가 인생의 본질을 알게 되고 하나님의 안식에 초대됩니다. 바쁘게 하루 일을 마치고 남편이 집에 돌아왔어요. 그런데 아내가 가족을 위해서 계속 빨래하고 청소하고 남편은 이제 하루에 일을 마치고 쉬려고 하는데 계속 일하고 있는 게 좋겠습니까? 아니면 쉬면서 남편을 눈을 마주치며 맞이하는 게 좋겠습니까? 더 사랑스러운 부부가 되려면 서로의 존재 앞에서 멈출 줄을 알아야 됩니다. 우리가 하나님의 사랑받는 피조물, 하나님이 우리를 지으신 목적에 합당하게 살려면 열심히 일도 해야 되지만 주일이면 모든 걸 멈추고 하나님 앞에 나와 예배하며 주의 이름을 부르며 주님께 눈을 맞추는 이런 피조물들이 되어야 하는 것입니다. 우린 저녁 시간이나 주일날에는 쉬면서 존재의 근원이신 하나님을 바라볼 때 하나님이 아, 이 피조물을 잘 지었구나, 이 사람은 정말 존재 가치가 있구나, 이렇게 우리를 인정하게 되는 것입니다. 이러한 우리의 휴식은 우리 영혼을 소생시키고 그러는데 결국 우리로 하여금 영원한 안식에까지 인도합니다. 왜 휴식이 중요하냐? 우리에게 영원한 안식이 기다리고 있기 때문입니다. 오늘의 휴식은 영원한 안식의 훈련이요 준비입니다. 내 평생의 선하심과 인자하심이 반드시 나를 따르리니 내가 여호와의 집에 영원히 살리로다. 한번 따라해 보실까요? 내가 여호와의 집에 영원히 살리로다. 어거스틴이 얘기했듯이 영원한 아버지 하나님의 품에 안기기까지 우리에게는 참된 안식이 없습니다. 우리는 결국 하나님의 집으로 다 돌아가게 될 것입니다. 오늘 시편 말씀에서 이 마지막 절이 주는 위대한 위로와 평안에 비할 것이 어디 있겠습니까? 아무리 복잡하고 상처받고 힘들고 고달프고 원치 않은 걸음을 걸어갈지라도 내가 여호와의 집에 영원히 살리로다. 거기에서 영원히 영원히 안식할 거야. 완전한 안식, 완전한 쉼이 거기에는 있을 거야. 이런 소망을 우리가 가지고 있습니다. 저는 많은 교우들을 이제 임종해서 보내는데 그때 이제 여건이 허락되면 하나님께로 환송하면서 마지막 작별로 시편 이십삼 편을 읽어주곤 했습니다.
우리는 영원한 아버지의 집에 거할 것입니다. 우리는 언젠가 그 집에 들어갈 것입니다. 인생의 날이 마치고 우리의 모든 막과 장이 다 끝나고 종치면 우리는 영원한 아버지의 집으로 돌아가게 될 것입니다. 독일의 헬무트 틸리케 교수라고 아주 유명한 신학 교수가 있어요. 그분이 어렸을 때 이런 경험을 합니다. 이 차 세계대전이 한창일 때 그는 청소년이었습니다. 봄철 어느 날 뒷동산에 산책을 나갔는데 동산에 라일락꽃이 만발했어요. 라일락꽃 향기가 얼마나 향기롭고 강합니까? 그 향기를 맡으며 동산을 걸어가는데 갑자기 이상한 냄새가 막 나는 거예요. 도대체 무슨 냄새일까? 이 에, 라일락 향기를 무색하게 할 이런 냄새가 나는 거예요. 악취가. 그 냄새를 찾아가 봤더니 총에 맞아 죽은 병사의 시체가 거기 있고 거기에서부터 썩는 냄새가 나는 겁니다. 이 헬무트 틸리케 교수는 어릴 때 너무 놀랐고 충격을 받았습니다. <clears throat> 하나님이 창조하신 이 아름다운 동산에 라일락 꽃향기가 날리는 그 봄철에 죽음의 냄새는 너무 충격적이고 끔찍한 경험이었습니다. 죽음은 두렵고 무서운 것입니다. 죽음은 혐오스럽고 피하고 싶습니다. 많은 사람들은 마치 죽음이 우리 삶에는 없는 것처럼 이렇게 모른 척 살아갑니다. 근데 홀연히 가족들이 죽거나 죽음의 문제가 내 앞에 닥쳐올 때 우리는 갑자기 그 죽음이 내 삶의 한가운데 있는 것을 알게 되는 거예요. 이 일을 계기로 죽음의 두려움을 어떻게 극복할 수 있느냐 하는 문제를 생각하면서 헬뭇은 신학을 공부해서 목사가 되었고 함부르크 신학대학교 총장이 되었습니다. 그는 여러 뛰어난 설교를 써서 우리나라 말로 번역된 설교도 많습니다. 죽음은 두렵고 싫은 것이지만 하나님이 기다리시는 영원한 집으로 들어가는 통로가 됩니다. 그러므로 우리의 진정한 안식, 인류의 최후 목표는 죽음 이후에 성취되는 것입니다. 이 땅 위에서 휴식과 예배를 통하여 하나님을 겸허히 따르는 성도들은 죽음이 우리를 사로잡을 때 두려워하기보다는 영원히 아버지 집에서 살 소망을 간직하게 됩니다. 죽음은 어두운 무저갱으로 추락하는 것이 아니라, 그래서 우리가 두려워해야 할 만한 것이 아니라 영원한 아버지의 품, 푸른 풀밭, 쉴만한 물가로 나아가는 통로가 되는 것입니다. 천국 입성이 바로 죽음입니다. 그렇습니다. 우리에게는 영원한 소망이 있으니 여호와 하나님의 집에서 주님과 함께 존재의 충만을 누리며 영원히 영원히 살 것입니다. 멜빌의 백경을 보면 고래잡이 배가 모비딕이라는 흰 고래를 쫓고 있습니다. 바다는 출렁이고 선원들은 혼신의 힘을 다해 땀을 흘리며 노를 젓습니다. 그런데 그 배에는 아무 일도 하지 않고 조용히 그림처럼 앉아있는 사람이 한 명 있습니다. 바로 작살수입니다. 딴 사람들은 입에 단내가 내도록 일을 열심히 하는데 이 사람은 가만 앉아서 쉬고 있는 듯이 보입니다.
그런데 꼭 필요한 때가 되고 준비가 되면 그는 작살을 정확하게 쏘아야 합니다. 그래서 절대 노저울 수 없어요. 지금 기다리고 있어야 합니다. 모든 선원들의 수고와 노동은 바로 이것을 위한 것입니다. 그런 점에서 인생을 제대로 살기 위해서는 분주함의 노예가 돼서는 안 돼요. 때로는 바쁘게 열심히 살 때도 있지만 그러나 분주함이라는 적을 몰아내야 합니다. 세상에는 노젓는 자가 많이 필요하지만 작살을 들고 쉬면서 백경을 기다리는 사람이 더욱 필요합니다. 매일 성실하게 살고 열심히 일하되 언제나 멈출 수 있도록, 쉴 수 있도록, 인생의 진정한 목표와 삶의 중심을 들여다볼 수 있도록 그렇게 살아가시기를 바랍니다. 적어도 주일이면 모든 걸 멈추고 깨끗이 몸과 마음을 정돈하여 하나님께 나와 주님께 인생의 갈 길을 물을 수 있는 그런 지혜와 여유가 여러분 삶에 있기를 축복합니다. 여러분의 생활에는 진정한 안식이 있나요? 얼마나 쉼이 있습니까? 주님은 우리를 쉬게 하시는 분이십니다. 푸른 풀밭 쉴만한 물가로 인도하시며 우리 영혼을 살리십니다. 그리고 영원한 집에서 완전한 쉼을 누릴 수 있도록 우리를 인도하고 계십니다. 목자 없는 양처럼 방황하지 마시고 이번 여름, 이번 주간에도 아버지 하나님께로 돌아와 진정한 쉼을 누리시기를 바랍니다.